오늘 영상도 편집도 하고 자막도 달아볼까 하다가 아니 귀찮아가지고 하던 대로 할게요. 아무튼 그 일희일비 하지 말라는 말 있잖아요. 대충 뭐 사소한 거에 이랬다 저랬다 휘둘리지 말라면서 쓰는 표현. 근데 갑자기 마음껏 일희일비하는 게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은 아니 뭐 어떻게 보면 솔직한 거니까. 그래서 솔직한 게 뭐가 나빠요. 기분 좋은 일 있으면 마음껏 좋아하고, 그리고 기분 나쁜 일 있으면 마음껏 짜증내면서 화내고, 이게 뭐가 나쁘냐고요. 그냥 자기 감정에 솔직한 것뿐인데. 물론 솔직해짐으로 인해서 남에게 민폐가 가는 상황이 있으면 그건 좀 알아서 조절해야겠죠. 근데 왜 갑자기 이런 소리를 하냐면 그냥 뭐 제 또 비용신 같은 꼬라지 하나를 발견해서 그런 거죠 뭐. 다름이 아니라 저녁에 대리운전 하러 나가면은 이게 종종 감정의 변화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일이 잘 되면 기분이 좋고 일이 안 되면 기분이 족같고. 근데 가만 보니까 제가 분명 이렇게 기분이 계속 왔다, 왔다리 갔다리 하고는 있는데, 근데 뭔가 아닌 척하고 있는 꼬라지를 발견했던 거죠. 저번 주인가 일이 겁나 잘 된 적이 있었거든요. 아, 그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근데 그 좋은 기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갑자기 내 다른 자아가 튀어나와서 아니야, 일희일비하지 마. 그냥 오늘 운이 좋았던 것뿐이야. 내일 일 조지면 결국 뭐 쌤쌤인 거지 뭐. 이러면서 오늘의 기쁨을 뭔가 억누르려고 하고 있던 거예요. 그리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. 아니 어떻게 보면 반대의 경우가 훨씬 많아요. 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기분이 거지 같을 때 그럼 뭐 마음껏 화도 내고 짜증, 짜증도 낼 줄 알아야 되는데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아니야, 일희일비하지 마. 뭐 더 좋은 날, 좋은 일이 있을 거야. 이런 날도 있는 것이 뭐. 막 이러면서 괜찮은 척을 한다는 거예요. 물론 이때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파이팅을 외치는 게 여러모로 긍정적이기도 하니까 더 유익한 느낌이긴 하죠. 하지만 문제가 뭐냐. 예컨대 좀 이런 느낌이랄까. 다치면 약을 바르고 대일밴드도 바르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새살이 나오게 치유의 시간을 가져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러지 않고 계속 내버려둬 봐요. 어떻게 될까요, 그 상처가.
어떻게 되긴요. 흉터 생기는 거죠. 게다가 막 굳은 살 이런 것까지 박히다 보면은 그럼 나중에 아픈 감각을 느끼지도 못해. 그래가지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기 감정을 통제 잘한다라는 건 이건 어떻게 보면 감정에 솔직하지 못하고 아닌 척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뭔가 나중에는 감정을 느끼는 감각이 뭔가 좀 둔해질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. 둔해질 가능성이. 그래서 다시 제자리로만 뭐 돌아올 수 있다면 그런 마음껏 일희일비해도 되지 않나 싶더라고요. 왜냐면 오히려 그렇게 일희일비하면서 극단적인 감정의 변화들이 또 뭐 더 좋은 동기부여를 줄 수도 있으니까요. 근데 어중간하게 괜찮은 척 참으면서 계속 쌓아두고 있으면 그럼 뭐 언젠가는 터진단 말이지. 그러면은 이게 또 제자리로 돌아오기가 참 힘들다고요. 왜냐면은 급발진을 하는 바람에 저 멀리 가버렸거든. 그 가끔 급발진 사고 영상 보면 그냥 뭐 바로 앞차 박아버리면 되는데, 근데 그거 피하려고 계속 운전하다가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그러다 보니 원래 있던 자리에서 엄청 멀리 가게 되잖아요. 게다가 또 박아야 돼. 그래야 멈춰. 뭔가 딱 이런 느낌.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앞차 박아, 박아버려도 마찬가지예요. 혹은 뭐 사람을 들이받게 되던가. 이것도 여러모로 골 때리는 상황인 거죠. 바로 박아도 골 때리고 저 멀리 가도 어차피 박아야 되고. 그래가지고 이게 급발진은 결코 좋은 게 아니죠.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뭐 또 사람 인생 알 수 없는 거라고. 그러면서 또 새로운 길이 나를 기다려, 기다릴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거는 너무 좀 운빨 존망게임이잖아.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대충 이게 다예요, 오늘은. 그냥 갑자기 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요.